대한민국 여성의 더 나은 삶을 위해 뛰어온 변도윤 전 여성부 장관. 후학을 양성하며 제이의 삶을 살고 있는 그가 선택한 책은 무엇일까?
복지, 특히 뭐 여성 이런 부분의 행복이라는 것은 그저 어, 언제든지 그 필연적으로 따라다니는 그 목표 그리고 과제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, 또 서점에 가면 정말 행복을 주제로 하는 많은 필독서들이, 그리고 또 권유하는 책 제목에도 행복은 너무나도 많이 있었는데, 제가 이 책의 제목을 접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니까 행복에 관심은 지대하게 갖고 또 그런 관점에서 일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렇게 인문학적 그 책을 접해본 기회가 없었다는 반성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 행복 스트레스라는 책을 골라 읽게 됐는데, 읽으면서 정말 정말 제가 아, 정말 그 깊이 성찰해야 될 과제를 놓쳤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어 주더라고요.
행복하세요라는 말을 습관처럼 주고받는 사람들. 행복 전문가들이 알려주는 비법을 듣고 실천하려 애쓰는 사람들. 과연 우리는 행복한가? 왜 그토록 행복에 집착하는가? 우리 시대의 행복 신화를 파헤치는 책, 행복 스트레스.
정말 많은 사람들은 내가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는 강박관념적 그 관점에서 정말 많은 그, 그 과제를 놓고 그 자기 자신과 또 사회와 또 그 많은 환경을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. 그것 자체가 스스로 정말 그 일종의 그 스트레스였다라고 하는 것을 이 책을 보면서 더 확실하게 그리고 더 그 정말 확연히 느낄 수 있었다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정말 그 행복이 목표로 살아왔지만 그 행복을 향한 그 스트레스는 끊임없고 또 다양하고 또 굉장히 그게 폭넓게 널려 있다, 세상 안에 또는 내 내면에. 그러니까 외형적인 거든 그 내면적인 거든 어떻든 그 스트레스 속에서 우리는 그 행복을 목표로 해서 그 열심이라는 과제를 가지고 뛰지 않았는가, 치열하게 살아오지 않았는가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많은 그 행복을 말하는 심리학자나 또는 그 뭐 저자는 행복 상인들이라고 말했는데요. 그런 그 책 속에서 또 그런 멘토와 그런 가르침 속에서는 그 개인의 어떤 능력과 노력에 그 한계를, 한계점을 뒀고 내가 어떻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행복하지 못하다라는 가설을 만들었지만 그 탁석산 그 행복 스트레스의 저자는 그걸 굉장히 평안하게 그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제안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. 정말 내 안에서 또는 그 사회가 평등한 구조, 평등한 의식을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자유롭고 행복해질 수 있다. 그리고 또 공동의 부를 의식 속에 또는 그 제도 속에 담으면 그 원탁에 둘러앉는 그 마음, 마음밭이라든지 기타 이런 것들이 이제 앞, 행복으로 가는 어떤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에 또한 아주 그 깊은 공감과 또 타인을 의식하고 또 상대방을 배려하는 기본적인 공중도덕과 또 예의가 정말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느 행복 저서에서도 글쎄요, 그렇게 그 대안으로 제시가 됐었을까라는 것에 또 한번 그 이 저자의 그 어떤 인문학적 그 철학적 대안에 대한 그 공감을 많이 가졌기 때문에 아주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